선을 이용해 성경렬비도로 운동됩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왜 왔냐? 그래, 제가 왜 왔냐는 이유를 묻고 계십니까? 자, 오늘은 무지개 양을 만 무지개 양 무지개 양을 만든 만들기를 하고,
우리나라 최서남 서해 영토 분기점 중 하나인 성경렬비도.
그리고 토끼의 색은 허전하지 않습니까? 자, 가정주부가 키우는 토끼의 색을 만들고 무지개 색의 무지개 무지개 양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칫 빙문선이 넘어갈 뻔했던 그곳에 대한민국 영토인 걸 알리는 표지석이 자리를 잡았습니다.
자, 갑니다. 아, 이건 아까 제가 찍어서 올린 거고. 자, 일단은 무지개 양을 만들려면 어, 이름표에다가 G E B G E B 하고 이 뭐였지? G E B G E B 옆에다가 밑에 짝대기 하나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다에 해무가 가득한 날,
새끼는 죽어. 난 어른 양만 할 거야. 자, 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등대원들은 겨울을 앞두고 기름부터 챙깁니다. 비상용 발전기를 위한 건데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줬으면 고맙겠습니다.
자칫 일사량 부족으로 태양광 발전을 할 수 없는 경우를 대비해서 준비하는 겁니다.
우후! 자, 그럼 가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고! 이렇게 하면 G E B가 이렇게 색이 아주 예쁘게 변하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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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변화무쌍한 섬의 날씨,
자, 쉽지 않습니까?
거센 폭풍이 몰아치더니 세찬 빗줄기가
G E B 그리고 옆에 짝대기만 하시면 이렇게 양이 이렇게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진짜 신기하다 이게. 나도 처음에 볼 때는 진짜 신기했어.
동백나무 군락지에도 하얀 눈꽃이 피었습니다.
유튜브에서 알아서 본 건데 새끼양도 돼요 이게.
섬이 마치 딴 세상인 듯 아늑한 하얀 겨울왕국.
새끼양아 나와라. 아, 어지러. 아, 어지러. 됐다.
등대원들은 눈이 하느라 바쁜데요.
새끼양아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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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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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등대원들이 태양광 전기차는 결코 소모되지 않도록 합니다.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어쨌든 이렇게 해서 새끼양 나오면 해보시고,
비행기 타면 힘들지 않아요? 비와 와도
자, 하고 이제 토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춥진 않아요? 뭐 기온이 잘 견뎌내고
자, 토끼는 T O A S T T O A S T T O A S T.
섬에 들어와 겨울을 나라보니 어린이들이 예전 사람이 많았습니다.
첫 번째 T가 대문자, 그리고 O는 소문자, A도 대문자, S도 대문자, 그리고 마지막 T도 소문자. 자, 이제 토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굴도 이천십 년 새해가 열렸습니다.
자, 토끼도 할 때 구독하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섬에서 겨울을 특별한 곳은 십 동굴도
쓰리, 투, 원, 고! 하면 엄청 귀여워, 얘가.
동굴도 경험과 있습니다.
어. 자, 가정주부가 주로 키우는 토끼의 색입니다. 아닌가? 어쨌든 토끼의 색이 변한다는 사실!
여러분은 지난 몇 달간 이 섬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야, 진짜 귀여워. 자, 새끼도 됩니다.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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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잘못했어.
한 마리의 고양이도 성장을 이루어 그저 어느 정도 겨울을 같은 이곳입니다.
응. 토끼, 새끼, 새끼 토끼도 됩니다.
이천십 년에 문을 개선했던 이유입니다.
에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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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 자, 여러분, 제가 오늘은 양, 양 무지개색, 그리고 가정주부들이 그 주로 키우는 토끼의 색 한번 해봤는데요.
반복시간 군수 솜씨가 대단한데요. 그리고 나는 설명절 가족 생각이 간절합니다. 항상 사랑하고 항상 마음만큼은 이렇게 있으니까.
자, 만족도가 높으시면 좋아요, 그리고 영상이 재미있었으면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들 올해 삼 학년 올라가는데 아빠가 정말 사랑하고 항상 만나러 잘 좋겠습니다.
이걸 합쳐 조구다, 조구. 조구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조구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저도 방송할 때 이렇게 계속 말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이바이.
그래서 우리 엄마가 사랑하고 올라가죠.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꼭.